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정장선 평택시장에게 법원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수원지법 평택지원은 정 시장에 대한 선고 공판에서 치적 홍보가 아닌 통상적 업무에 해당한다고 이같이 판결했습니다. 당초 검찰이 벌금 오백만 원을 구형하면서 당선무효형 가능성까지 제기됐지만 무죄가 나오면서 정 시장은 시장직을 계속 유지하게 됐습니다. 정 시장은 지난 유월 지방선거를 두 달 앞두고 대학병원 건립 협약과 평택역아케이드상가 건물 철거공사 착공 등의 홍보 내용을 담은 문자 메시지를 불특정 시민 칠천 명에게 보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평택역아케이드상가 건물의 경우 지난해 십이월 이미 철거공사를 시작했으면서도 착공식을 사월에 진행한 것은 선거에 영향을 주기 위한 행사였다는 혐의도 받았습니다. 검찰은 지난 팔 일 열린 결심 공판에서 이 같은 혐의에 대해 유죄가 인정된다며 정 시장에 대해 당선무효형에 해당하는 벌금 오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문자 메시지에 개인의 노력과 공헌, 성과 등을 나타내는 취지의 내용이 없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착공식 역시 공무원들의 통상적인 업무 절차에 따라 이뤄졌고 시민의 안전을 위했다는 점이 충분히 납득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정 시장은 무죄를 선고받은 뒤 환한 표정으로 법정을 나섰지만 별다른 입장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시장의 선고 결과에 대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여기 앞, 앞에 앞에.
아, 그냥 안 하려고. 그냥 안 할게. <laughs>
아니, 어떤 의미에서?
검찰은 항소 여부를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 시장이 이번 판결로 법정 문제에서 자유로워지면서 그동안 역점적으로 추진해온 첨단 반도체와 수소경제 중심 평택 조성, 지역균형발전과 관련한 사업들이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OBC 더원방송 손세준입니다.